안녕하십니까. 아나운서 김은빈입니다. 오늘은 자원순환의 날입니다. 최근 환경오염 문제가 심각해지고 있는데요. 환경오염을 조금이라도 줄이고자 다양한 기념일을 만들어서 환경오염을 조금이라도 줄이고자 많은 사람들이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과연 명동초 6학년 3반 친구들은 환경과 관련된 내용을 잘 알고 있는지 홍진숙 기자가 취재해 보았습니다.
저는 6학년 교실 앞에 서 있습니다. 복도에 지나가는 친구들에게 환경과 관련된 퀴즈를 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친구 이것의 문제 맞춰볼까요?
탄소 질량이요.
탄소 질량 아니고 탄소 중립?
네, 맞습니다. 이산화탄소를 배출한 만큼 이산화탄소를 흡수한다는 대책을 세운다는 뜻으로 탄소 중립 맞습니다. 자, 그럼 다음 친구에게 가보도록 할까요? 자, 친구 이것의 문제를 맞춰볼까요?
디지털 기기를 사용만으로도 탄소가 발생한다.
이거 너무 쉽잖아요.
어, 아닌데 정답 O.
정답은 O입니다. 디지털 기기를 사용하는 것만으로도 탄소가 나온다고 합니다. 자, 그럼 친구, 탄소 중립을 위하여 어떤 활동을 해야 되는지 아나요?
알긴 아는데 정확히 한 번만 알면 좋을 것 같아요.
맞아요. 환경을 위한 행동은 배우면 배울수록 좋은 것 같아요.
네, 우리 친구들이 궁금해하는 탄소 중립 실천 방안을 전문가에게 인터뷰를 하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제가 오늘 학생 여러분들도 잘 할 수 있는 탄소 중립 실천 방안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페트병이 아닌 개인 컵을 이용해 주세요. 두 번째, 가까운 거리는 걷거나 자전거, 킥보드로, 먼 곳은 대중교통을 이용해 주세요. 세 번째, 낮은 층은 되도록 계단을 이용해 주세요.
하나 사야겠네.
네 번째, 학용품을 살 때 필요한 것만 구매하고 친구들과 나눠 쓸 수 있는 것은 함께 써요. 다섯 번째, 얼마 전 용기 내 챌린지라고 유행을 했었는데요. 음식을 포장할 때 일회용품 대신 우리 집에서 사용하는 용기를 가져가는 챌린지예요. 우리도 일회용 플라스틱이 아닌 집에서 사용하는 용기를 가져가서 포장해와요.
불편하면 우리의 지구가 행복해지니 우리 모두 실천해 봅시다.
네, 전문가 선생님이 소개해주신 탄소 중립 실천 방안대로 열심히 노력해서 우리가 살고 있는 지구가 많이 아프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